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. 또 여러분에게 마지막 방송 전달하고 천만쌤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멘탈 관리 해야겠죠. 멘탈 관리 참 힘듭니다. 주가가 빠지니까 그동안 장기 투자하겠다고 외쳐대는 분들도 이제 요즘 푹푹 쓰러지는 것 같아요. 두 번 다시 삼성전자 투자 않겠다. 그때 올랐을 때 팔았었는데 아주 뼈저리게 느끼고 오르면 무조건 팔겠다 하는 분도 있고, 두 번 다시 사지 않겠다는 분도 있고, 하여튼 별의별 사람 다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. 제가 늘 그랬지 않습니까? 삼성전자가 <laughs> 이게 쉬운 게 아니라고. 이 단기간에 이렇게 뭔가 좀 수익도 내고 싶고 하여튼 중단기적으로 끝내고 싶은데 이게 안 되는 거야. 내 뜻대로 안 되다 보니까 자꾸 욕심은 앞서고 있고 주가는 빠지고 있고 괴리율은 커지고 있고, 상당히 힘들죠. 삼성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. 삼성전자가 잘 못하는 부분도 있겠죠. 있지만은 보세요. 이 모건애들의 이 장난질, 매도 리포트 자꾸 내쌓고, 보니까 뭐 선행매매 관련된 이야기들도 들리기 시작하던데 한번 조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이놈들 웃기는 놈들이야. 지들이 매도 리포트 내고 겁내 팔아제껴 막. 무슨 외인들만 파는 거야. 외인들만. 뭔가 꼭 약속했다듯이 약속한 것처럼 무조건 매도야 매도. 하여튼 참 웃깁니다. 예, 그런 거 보면은 왜 하필이면 삼성과 하이닉스만 그지랄 하냐. 뭐 엔비디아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뭐 매도 리포트 안 내는 것 같더라고. 좀 뭔가 문제가 있어요. 이거 외국계 리포트 내가 한번 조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. 하여튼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주주분들이 상당히 좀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겁니다. 미국 연준의 이제 4년 6개월 만에 통화정책 완화로 돌아섰어요. 그래가지고 빅 컷이죠. Big cut. 기준금리 0.5%포인트를 단행을 했고요. 오늘 아시아 주식시장이 일찍 강세를 보였습니다. 이와 달리 대한민국만 지지부진한 거야. 막판에 상승하긴 했는데 상당히 좀 짜증났습니다. 코스피는 2580.80으로 장을 마쳤는데 전 거래일보다 5.39포인트 올랐고, 이날도 보니까 일본 니케이 평균 그 지수가 2.13% 정도 올랐어요. 일본은 아주 좋아. 대만도 1.68% 올랐고, 하여튼 대조적이야 우리 코스피하고. 자꾸 뭐 금투세 이게 아직까지 명확하게 해결이 안 되니까 어떤 정신 나간 놈이 대한민국에다 주식 투자하겠어요. 응? 참 답답하죠. 여기 또 홍콩도 올랐어. 홍콩도 1.94% 올랐고, 중국 상하이 0.6%, 선전도 한 1.49% 올랐습니다. 대한민국만 개판이었어요.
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1조 1721억 순매도했고, 코스피 억눌릅니다. 짓눌러 버렸고, 외국인들은 순매도 규모가 올해 들어서 세 번째입니다. 뭐 기관 애들이 8777억, 개인들이 2670억 샀어요. 샀는데도 어쩔 수 없더라고요. 외인들은 시가총액 1, 2등 삼성과 하이닉스를 집중적으로 팝니다. 외인들은 삼성전자 주식을 9,200억 정도, 하이닉스는 <laughs> 3,650억을 순매도했습니다. 이렇게 매도세에 막 밀리다 보니까 삼성이 이날 장중에 또 최근에 1년 사이에 최저가 찍습니다. 최저가 또 찍었고, 하이닉스도 주가가 한 11% 밀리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야, 많이 빼더라고. 그나마 오후 들어보니까 <clears throat> 저가 매수에 나선 그 투자자가 있다 보니까 낙폭을 좀 줄였어요. 줄이기는. 삼성은 2%, 하이닉스는 한 6%가량 하락으로 마감을 한 거죠. 이 외국계 투자은행의 부정적인 전망 리포트가 주가 하락에 영향을 줍니다. 미국의 투자은행 <clears throat> 모건스탠리들이에요. 이놈들이 아주 악질이야. 보면은 악질입니다. 추석 연휴 중에 보고서를 냈는데 이 국내 반도체 업황을 부정적으로 전망을 합니다. 모건 애들은 하이닉스에 대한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해서 비중 축소로 두 단계 내립니다. 두 단계 다운시켰고, 목표 주가를 26에서 12만 원으로 이렇게 낮춰버립니다. 도대체 뭔 근거 이렇게 낮추는지 하여튼 웃기는 놈들입니다. 삼성 목표 주가도 골 때려요. 10만 5천 원에서 7만 6천 원으로 다운시킨다는 거지. 일단 모건 애들이 그 메모리 반도체 공급 과잉 우려를 제기하던데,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주가 약세 보였고 코스피도 상승폭이 제한된 거죠. 또 코스피 안에서 이 업종별로 온도차가 좀 있어 뚜렷합니다. 금리나 수혜 업종이죠. 의약품 3.84% 올랐고, 야, 삼바가 한 5.96% 올랐죠. 104만 9천원입니다. 104만 9천원. 장난이 아니었어요. 그리고 국내 주식에서 1년 만에 황제주로 이제 등극을 합니다. 현대차, 기아 등 자동차 업종, KB금융 같은 이런 쪽 금융업종도 강세인데, 마이크로소프트, 블랙록 등이 최소 300억 달러 규모의 그 AI 인프라 투자 펀드를 조성한 데 힘입어 가지고 전기 장비 업종이 한 7% 이상 올랐다. 코스닥도 보니까 전거래보다 6.31포인트 상승해가지고 739.51인데, 코스닥도 외국인 애들이 1723억, 그리고 기관 애들이 213억 정도 이제 매수 우위를 보였어요. 개인들이 1852억을 순매도를 했죠.
알테오젠 장난이 아니더라고. 주가가 9% 넘게 올랐어요. 알테오젠. 코스닥의 대장주 됐습니다. 확실하게. 뭐 클래시스, 리가켐바이오, 휴젤, 삼천당제약 이런 바이오 업종들이 강세가 두드러졌다. 확연했다. 에코프로비엠, HLB, 엔켐은 또 떨어지죠. 연준이 그 기준금리 인하에 그 첫 발을 뗐어요. 뗐지만은 경기가 침체할지 아니면 연착륙할지에 따라서 증시는 변동성이 있을 거다. 그렇게 봅니다. 미국의 또 9월 FOMC 결과 고용지표의 중요성이 커졌잖아요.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, 그리고 8월 주택 판매 건수, 컨퍼런스 보드, 하여튼 경기 선행 지수의 지표를 좀 주목을 해야 하지 않겠냐. 그리고 지표들이 연준의 그런 견고한 경기 전망에 힘을 실어줄 수 있겠지만은 예상보다 부진을 하면은 경기 우려를 반영해서 증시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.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상당히 안 좋았다. 장은 그렇게 흘러갔고요. 현재 보니까 유럽장 좋아요. 영국 한 1.19% 올라가고 있고, 프랑스 1.93, 독일도 1.46%에서 요즘 유럽장도 시원하게 올라가고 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웃겼어요. 빌빌거리다가 훅 올라갔다가 다시 또 훅 빠졌다가 훅 갔다가 다 빠졌다가 좀 빠졌는데 시간에서 또 오르더라고요. 시간에서 오늘 내가 볼 때는 거의 한 폭등 가지 않을까, 한 3에서 한 4% 정도는 한번 올라가 주지 않을까, 개인적으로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현재 환율은 1329원, <clears throat> 환율이 좀 빠지네요. 계속. 달러 1분엔 142엔 다시 좀 약간 올라갔고요. 유가는 69.88달러, 일본 엔화 928.23, 그리고 유로화는 1484.56원, 중국 위안화 188.04원입니다. 엔화가 좀 빠지네요. 휘발유 1611.77, 국제금값 2598.6달러, 국내는 11만 498.12원. <clears throat> 이 금값도 제정상이 아니죠. 금값 너무 올랐어. 금값 보니까. 국채 10년물 보니까 미국 국채 10년물 0.41% 정도 좀 오르는 것 같습니다. 좀 오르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선물지수 보니까 선물이 지금 폭등하고 있네요. 다우도 1.18%, S&P 1.63, 나스닥 2.09%입니다. 오랜만에 불기둥 때리네요. 러셀이 재밌어요. 러셀 3.1%입니다. 오늘 러셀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. 불기둥 확실하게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우리 삼성전자는 계속 빠지네. 지금 계속 빌빌거리고 있어요. 계속 매도, 매도, 매도. 상반기에는 계속 매수를 했는데 지금은 매도 때린다.
하여튼 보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목은 놈들이 이게 장난질을 심해요. 계속해서 매도 때려가지고 내가 볼 때는 나중에 좀 저가에 매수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하여튼 당분간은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. 이 소나기를 맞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얻어 터지는 거예요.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뭐 개미들이 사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. 그냥 멍 때리고 바라볼 뿐입니다. 어떤 분들은 좀 사긴 하더라고. 저가 매수하는데 하여튼 여러분 그 원칙에 따라서 본인의 투자 원칙에 따라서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뭐 사고 팔라는 것은 내가 뭐 말할 수도 없고 본인이 알아서 아십시오. 그리고 우선주도 마찬가지로 쭉 빠졌다가 다시 낙폭을 줄였어요. 그래도 52,500원까지 회복을 했는데 갭 차이가 많이 줄었어요. 이제 11,000원, 11,000원 채 안 되죠. 많이 줄었습니다. 그만큼 또 본주가 좀 많이 빠졌고 더 줄면 좋긴 좋겠죠. 그래서 가지고 현재 지금 보니까 우선주에서 본주로 또 갈아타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투자라는 게 참 힘듭니다, 여러분. 굉장히 힘들어요. 이렇게 막 우량한 기업, 대표적인 대장주도 외인들의 매도세는 어쩔 수 없습니다. 밀립니다. 밀리니까 너무 여러분들 거의 좌절하지 마시고 또 이렇게 쭉쭉 빠지다가 영원히 하락하는 건 없어. 또 하락하다가 또 어느 정도 또 정신 차리다 보면은 다시 또 빌빌거리다가 또 반등을 합니다. 그때 되면 또 외인들이 막 겁나게 또 사요. 겁나게 사니까 많이 좀 올라갈 때 그때 보시고 차익 실현 하든지 이제 본전 오면은 빨리 탈출하십시오. 이 지긋지긋하고 힘드신 분들은 그렇게 하세요. 삼성전자, 하이닉스 이게 쉬운 종목, 쉬운 기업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해요. Good night.